인생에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. 어떻게 좀 편하게 내려가볼까? 아니 어떻게 여기서 걸어가야죠? 뭐 편하게 갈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? 굴려줄게. 때급떼굴 에이 참내. <laughs> 난또 뭐라고. 나 그냥 갈래. 배낭 좀 벗겨봐. 배낭요? 에. 에이. 뭐가 나오나. 어린 동심으로 돌아가서. 짜잔. 이거 비료 포대 같에요 어, 짜잔. 아! 짜잔. 지금 <laughs> 타고 이렇게 어. 깔고 내려가게요. 네. 자, 타봤지? 예. 네. 저기 주둥아리 눈 들어가니까 뒤로 하고, 뒤로 하고, 앞에 좀 이렇게 잡을 수 있게 올라오고, 아, 어, 네. 누가 먼저 탈까? 그래도 이제, 뭐 찬물대 위안이 갔으니까문제일다 타보자. 고 <laughs> 아, 네. 형님 먼저. 아이고, <laughs> 제가 따라가습니다 <갈> <laughs> 자, 밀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낭만 관객의 눈썰매 1호가 설원을 헤치며 달려가는데요. 힘든 산행 후 주어진 보너스 시간입니다. 이야, 섹시하시네. 예전에 좀 많이 탔어요? 제가 좀 왕년에 또 한썰매 했습니다. 일단 제가 뭐 당당하게 희망을 보여드리죠. 성림을 뒤따르는 눈썰매 2호. 백두대간 산자락, 순백의 자연 놀이터에서 마냥 신이 났습니다. 哎，狗东西！哎，狗东西！ 송님 먼저 아우 먼저 뒤에서 밀어주고 쫓아가며 동심으로 돌아가보는데요. <laughs> <laughs> 재밌지? 아 이게 네. 겨울산행이 네. 요잼이 야 이거 이거 아우 너무 좋은데요. 네, 비닐포대 하나만 와. 갖고 다니면. 지푸라기는 나중에 좀 가져옵시다. 이게 엉덩이뼈가 부러니까 <laughs> 너무 위험한데 타면 안돼. <laughs>